육천구백 원에 무한 리필. 그래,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대박이지 않아요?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그건 맞아.
아니, 여기 먹을 게 너무 많은데, 어?
그건 맞아.
왜 맥주만 마시냐고.
아니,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이제는 나머지는 그리고 그 칠천 원 내고
나 빨리 도망가자, 우리. 우리 빨리 도망가자.
어.
여기 와인까지
와인.
육천구백 원에 맥주하고 와인이 공짜.
프로. 어. 이거는 멜로 카베르네
어.
드라이.
드라이. 어.
아, 한국의 팔월 정말 덥습니다. 오늘은, 어, 일단 아파트 주변에, 아, 뷔페집이 하나 생겼다고 해서 거기를 좀 가보려고요. 예, 몇 년 전에 쿠쿠라는 무한리필 뷔페집이 있었는데 그게 없어진 이후로 주변에 뷔페집이 없었는데요. 저나, 아, 아내나 뷔페집 엄청 좋아하는데, 예.
음, 타슈켄트에서 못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 배부르게 먹기 위해서 점심을 안 먹었습니다.
네, 굶었어요. 이제 오늘 초밥 몇 개 먹을 수 있...
얼마큼 먹을 수 있어요, 유태?
몰라!
<laughs> 생각을 해봐.
생각해봐.
얼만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유태?
열 개? 열 개, 열 개.
야, 그 정도 가지고 되겠어?
어허.
음,
열 개는 엄마가 열 개 이상 먹을 것 같은데.
그러게. 어제 오픈을 했다고 여기 플래카드가 걸려 있었는데 저희가, 어, 며칠 전에 준비하는 거라도 좀 보러 갔었는데 매장을 못 찾았어요. 그래서, 어, 좀 delay가 되나, 오픈이 좀 연기가 되나 지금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가봐야 오픈이 됐는지 안 됐는지 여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
유태가 최근에 스시, 초밥 이런 거 엄청 좋아해서 그 지금 이 뷔페가 초밥 뷔페집이라서 유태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가 그 연어 먹고 싶다고 했잖아,
기대 중.
어.
응, 맞아.
엄마한테. 오늘 가서 연어 많이 먹어.
유태가 가장 좋아하는 생선, 연어.
연아, 연아.
자, 여기가 저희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제니스라는 주상복합단지고요. 아, 여기 상가에 뷔페집이 어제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가보고 음식 맛이 괜찮으면 자주 오자, 유태야. 어, 유태, 유태가 제일 좋아하는 스시, 초밥.
오늘, 아, 오늘 주말이라 사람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리고 또 오픈했으니까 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
음.
가자.
빨리 이리 와봐.
아, 근데 진짜 날씨 엄청 덥네요.
여기 우리 제니스 지하 일 층에서 팔월 일일 어, 스시비 때 열린다고 이 간판을 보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난번에 가봤을 때 어, 매장을 못 찾았어요. 오늘 오픈한 지 이틀째인데 우리 셋이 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보! 이쪽 같은데? 이쪽 끝이면 거기 이마트랑 그 미어킹 그거밖에 없잖아. 여기 밑에 있지 않을까?
이쪽 같아, 여기.
가보자. 며칠 전에 여기 왔을 때 못 찾았죠?
음.
거기 다이소 옆이라고 써 있는데 어, 거기는 어, 없는 것 같아요.
다이소 옆이 아니라 아트박스 옆이래.
거기 같은데?
어디?
저기 아니야?
어, 저기 꽃들 보이네. Dining one. 어, 여기 맞아, 유태야.
다이닝원?
음.
오, 다이닝, 우와! 저기 원래 벽이랑 막혀 있었는데.
아트박스 바로 옆에 있었네.
지금 보면 생각보다 손님들이 많은 것 같지는 않고요. 적당한 수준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홍보도 잘 안 돼 있는 것 같고. 근데 굉장히 깨끗하네요.
오늘 주말이니까 올은 삼만 오천 원이네.
어, 삼만 사천구백 원.
이대는 만 팔천 원.
음, 조금 비싼 편인데 들어갑시다.
어, 비싸네.
저기 앉을래?
아? 이게 나이가 어떻게 되지? 육 년.
이천십육 년생.
네.
어, 삼 학년.
사 학년인데.
삼 학년. 나이로 삼
<laughs>
아, 나이가 삼 학년인데 내가 일곱 살에 학교 들어갔잖아.
학년이라고요.
그러니까 사 학년인데.
여기는 학년으로 따지지 않고 나이로 따져.
맛있게 드세요.
음. 네.
네. 이용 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이라고 하는데.
아, 대기, 대기, 대기 고객이 있을 때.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직 뭐, 이 홍보가 많이 안 돼 있나 봐.
음, 그거 놀고 가서 먹을 거 뭐 있는지 보자, 이때.
그래.
자, 가자, 이렇게.
가자. 어. 헉, 아빠 보자, 아빠 뭐.
아빠 뭐 먹어? 아빠 벌써 뭐 담았다.
응.
나 꼬마김밥. 나 꼬마김밥 먹을 거야.
아빠 육회.
꼬마.
그거 뭐예요?
이거 조개.
조개. 밑에 조개 좋아하지.
조개 보면은 관자라는 부분이 있거든.
음,
음.
관자 초밥. 유태야, 이거.
그리고 이때가 먹고 싶은 것도
골라, 골라.
몰라 이거 뭔데?
아, 생선 이름.
홀락?
응, 콜라.
홀락.
이게 쭈꾸미.
응. 이거 케첩 뿌린데?
유태 좋아하는 새우.
오새우.
생새우 아니야?
요거 단새우라 그래, 요거는.
간새우?
단새우.
아,
대왕새우.
이때 생새우 여기 있어. 생새우. 먹고 싶다고 했잖아. 먹어봐.
좋아, 제일 좋아하는 이거 몇 개 줄까, 이거는?
연어?
세 개 줄게.
세 개나 먹을 거야?
이게 들어가.
와, 일단 벌써 여덟 개네. 줘봐.
아,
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광어.
나는 제일, 음, 광어.
네.
여기 요것도 참치고 요것도 참, 참치인데 요거는 황새치라는 참치야. 응.
아빠, 아빠, 아빠.
왜, 왜, 왜?
여기 짜장면 있어.
짜장면도 있어?
응.
이따가 이거,
이쪽도 봐봐.
어, 여기도 있네.
이거 먹은 다음에 이따가 다 먹자. 요것도 참치의 일종이야.
와, 제일 맛있는 것만 담았네요.
눈다랑어. 제일 맛있는 거가 아니고 제일 비싼 거.
<laughs> 저랑 이때한테 맨날 혼내잖아요.
싼 거 먹지 마.
어, 입이 싸다고.
뷔페집 와서 우리 와이프하고 유태는 제일 싼 것만 먹어요.
<laughs> 어? 아까 여덟 개였는데?
봐봐.
나 안 먹었어.
하나, 하나 입에 있어?
비주얼이 제일 좋은 거.
한치 초밥.
나 벌써 기대돼.
자, 이거 봐봐. 아빠 이거 봐봐.
야, 나는 살짝.
우와, 아빠 거 맛있겠다.
자, 일, 일, 일단, 일단 가서 일로 와봐.
아.
찍을 거 하나 있다.
왜?
자, 맥주인데
뭐야? 와, 여기 맥주도 있어요?
당신을 위한 선물이야 이게.
이거 뭐예요?
뭔데 이게?
이거를 사면 무제한.
나도 줘.
무제한?
어.
나도 줘.
무제한 뭐?
맥주 무제한이라고.
아,
우와, 이거 제일 귀한 선물이잖아요. 이거 어떤 금팔찌보다 더 좋은, 더 소중한 팔찌예요. 술금 아니에요. 그냥 맥주만 좋아해요, 맥주.
네.
다른 술 안 먹어요. 와, 맛있겠다.
좀 줘봐.
활어 초밥, 활어.
바로? 음. 이건 뭐야?
새우, 새우.
아, 상새우.
이거는 관자라 그래. 조개 관자. 자, 요거는 참치 초밥. 참치야.
누가?
살살 녹지.
그냥.
아빠는 이게 제일 맛있는데?
나도. 나 참, 아, 뭔데?
아니, 이거, 이거. 김치고, 요거 소고기야.
아, 묵은지?
육회.
아, 일단 참치 초밥도 엄청 많이 가지고. 그냥 완전 녹거든? 그냥.
우와. <laughs>
참치 네 개. 이거 다 먹고 짜장면 먹자.
천천히 먹어, 유태야. 먹을 게 엄청 많아.
짜장면, 이거 먹고 짜장면 먹자, 오케이?
엄마도 이만큼이나 가지고 왔어요. 먹어. 너무 맛있다. 입에서 살살 녹는다. 이런 초밥 우즈벡에서 못 먹지.
이게 살살 녹는데.
엄마 이거 하나 먹어봐도 돼? 이때 거를?
내 거 뺏어먹었어.
또 가져오면 되지. 아니, 더 먹, 먹,
음? 연어가 입에서 살살 녹아요.
참치 vs 너, 연어. 당연히 참치.
연어.
미안하다 생선아. 그렇지만 너가 너가 너무 맛있는걸?
그래? 여기 연어가 진짜 신선하다.
내 거. 그리고 슬러시가 있어.
이거 찍어주세요.
뭐예요 이거? 오, 왜 이렇게 예뻐요? 우와. 어, 이거 회잖아.
요거는 묵은지 육회.
김이다. 이거.
요거는 연어, 요거 참치, 요거 고등어.
김.
참치를 먹을 때 김, 김이랑 싸서 먹는 거예요, 이때.
술이다 예술.
참치랑 같이.
이 년 만에 한국에 있는 기념으로 건배. 짜잔.
또 마셔?
마셔야지. 칠천 원이나 내는데 들어갈 만큼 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그 세 가지 맥주가 있대요. 여기는 테라, 여기는 기린, 그리고 이거 주 여기 이래.
음흠. 여기도 테라라고 써 있는데?
이것도 일본 맥주. 근데 다른 맥주.
음,
이건 테라. 아니 오니까 우리 그 고기 먹으러 갈 때 한 병 그 시원할 때 오천 원이잖아요. 여기
육천구백 원에 무한리필. 그래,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대박이지 않아요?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여기 먹을 게 너무 많은데, 어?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왜 맥주만 마시냐고.
아니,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이제는 나머지는
엄마는 지금 초밥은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먹었고 나머지 삼분의 일을 술로 채우고 있어.
그래.
짜란, 맥주는 엄마 사랑.
<laughs>
그리고 그 칠천 원 내고
나 빨리 도망가자, 우리. 우리 빨리 도망가자.
아.
여기 와인까지
와인.
육천, 육천구백 원에 맥주하고 와인이 공짜.
무료. 어. 이거는 멜로 카베르네
어.
드라이 스틸.
드라이. 어, 그래 그래. 여기는
이게, 어, 레드 와인, 여기 어, 화이트 와인.
이거 레드 와인.
자, 요렇게 무제한 이용.
맥주사랑 엄마, 스시사랑 우리 여보.
<laughs> 유태도 오늘 엄청 많이 먹었어. 아니, 초밥을, 초밥을 먹으러 온 거야? 맥주를 마시러 온 거야?
맥주.
둘 다 같이. 초밥도 오랜만에 초밥도 먹고 맥주도 마시고 오늘 정말 정말 행복한 하루예요.
초밥 이렇게. 음, 엄마는 초밥보다 맥주를 더 많이 마셨어.
그건 맞아.
이거는 완전히 엄마를 위한 명륜진사갈비, 그 다음에 여기 다이닝원 다 엄마를 위한 음식점이야.
그냥 완전 맥주를 안 먹어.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와인잔 있잖아, 와인잔.
응.
와인잔, 와인잔에다가
여기다가 와인잔 어딨어?
그 와인 앞에 있어.
와인.
그 와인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어이, 김유태 씨.
술 마시기에 아직 너무 어린 나이 아니세요?
이거 와인 아니야. 이거 포도 주스야.
자,
이거 포도 주스야.
아, 이거 참치 다다끼. 그러니까 참,
바닥기?
새우야, 미안하다.
참치를 살짝 그 익히는 거야.
음, 아, 해봐.
차라리.
아.
이거 당신도 먹어봐. 맛있을 거야.
나 이거 맛이 왜 이래?
응?
원래 새우 이런 맛 아니었는데?
참치를 그 직화 가스 토치에다가 딱 해가지고
음. 음. 이렇게? 음. 맛있네.
맛있어?
음.
이렇게 아빠가 주는 거대로 먹어봐.
어, 여기 디저트도 있네. 너 이따가 디저트 먹을 수 있어?
몰라, 따뜻한 이것저것 당연하지.
오, 여기 스프 먹을래?
야채구이, 바베큐 폭탄, 양면 뼈 닭발. 이거를, 이걸 한번 먹어볼게. 이걸 찍어.
확 찍어야지.
그 다음에 이렇게.
먹어봐.
<laughs> 어땠어?
뭐야? 울산!
소스 먹을래?
뭐야?
너 따뜻한 거 먹어야겠어, 이제.
왜?
오늘 여기 어땠어?
넌 좋았어.
너 후후 갔던 기억이 있어?
음, 기억이 당연히 있지.
그래? 거기가 더 맛있어? 여기가 더 맛있어?
여기지, 당연히.
여기가 더 맛있어? 음. 그래도 우리 집 어, 가까운데 이런 스시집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이태랑 같이 한국에 놀러 왔는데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제가 먹고 싶었던 연어도 많이 먹고, 거기다가 아이스크림 어떤 아이스크림 먹었지 제가?
아, 나 구슬 아이스크림 먹어.
음, 여기에서 맥주도 많이 먹고 또 스시도 많이 먹고 이제는 아이스크림 엄청 많이 먹고 갑니다. 이 새로운 다이닝왕이라는 스시 뷔페 덕분에 오늘 진짜 행복한 하루였어요.